아, 방학동에 있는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여긴 리모델링하고 있고 싹 다 아래층은. 예, 여기가 진짜 누수가 그냥 심심하면 되는 곳이에요. 예, 이거 봐봐. 어. 이게 심심하면 터져요 이거. 그래서 이거 다 까대기 해야 돼. 내가 봐도 수도도 잘 터지고 수도도 광고 아니에요 여기는 아파트인데. 근데 하수구를 지금 여기서 물이 새요. 근데 사장님이 지금 뭘 원하시냐면 이 윗집 사장님이 이거를 다 교체해달래. 여기서 잘라가지고 교체를 해달라는 거예요. 이 강관을 이렇게까지 잘라보지는 않았거든. 아, 이거 뭐 어려운 건 아닌데 무겁잖아요. 이게 하수구처럼 가벼워서 이렇게 띵 자르면 뭐 이게 받아가지고 버리는 것도 아니고, 오, 일단은 이거를 잘라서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빼, 빼, 흔들어. 빠지고 있어.
내려와?
어, 많이 빠져라. 지금 십 센티미터 빠졌어. 빼. 어이씨. 빼, 빼, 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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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망치로 치면 안 나오냐?
아이씨, 나오겠지. 근데 너무 급하게 빠지면 깜짝 놀랄 것 같아서. 잠깐만 있어봐요. 잠깐만 지탱해봐.
이게 지금 위에 변기 있잖아.
자, 지탱해봐.
그게 빠지는 거야.
있어봐. 나 내려가요.
에이, 씨발.
잠깐 버티고 있어.
아, 존나 무거워.
아니, 꺾어도 돼, 저거. 깨트려도 돼. 어차피 위에서 때려서도 돼.
어, 이제 됐어. 해, 해봐. 이제 돌려, 돌려. 밑에서 받고 있어요. 어, 돌려. 거의 빠졌어. 씨발. 거의 빠졌어.
아니, 깊어. 깊더라고, 아까 위에 보니까.
아니, 아무리 깊어도. 씨발. 어. 이제 위아래로 흔들어봐요. 어, 안 된다, 안 된다.
이십오 센티미터 되던데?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이십오 센티미터 되던데?
아, 씨발. 어, 거의 빠졌어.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거의 빠졌어. 어.
잘라버려, 씨발, 그냥.
아니, 그럼 자를 수가 없어. 손이 안 되잖아, 우리.
아니, 꺾어, 그냥 꺾으라고 깨트리라고, 어차피.
어, 어, 어.
내려, 그냥 확 내려.
어, 어,
깨, 깨트려, 깨트려, 그냥.
어, 씨, 거의 빠졌어.
야, 나왔다, 이제. 아니, 거의 나왔어요.
거의 나왔어. 어, 위로 올리, 어, 됐다, 야, 잡았어, 야.
야, 뭐, 빠졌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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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맞다.
야, 잡았어. 내가 먼저 잡았어. 팀장님 내려.
이거 나와요, 팀에 나와요.
팀장님 내려와.
대, 대각, 대각으로 내려.
아, 나오라고요.
어, 팀장님 내려와. 어, 뺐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일하면서 긴장했어요. 아, 무거워가지고 지금 세 사람이서, 예, 세 사람이서 지금, 예, 다 놓고, 하, 저쪽만 하나 잘라가지고 잡아 뺐습니다. 흔들어가지고. 아, 이런 작업 사실 저는 처음 해봐요. 예, 사실 처음이에요. 이게 구간 구간 잘라가지고 이어 붙여준 적은 있어도, 예, 이렇게 크게 다 잘라달라고 하는 것도 처음이었고, 예. 그리고 또 여기 아래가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으니까, 예. 아, 좋잖아요. 뭔가 막 기스날 그럴 때도 없고, 막 부딪혀서 깨질 때도 없고, 예.
어쨌거나 이제 백 밀리미터 한번 갖고 와서 저 디에스브이 조이너 해가지고 저쪽, 저쪽도 뺐어요. 지금 저쪽, 저기로 들어가는, 저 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여기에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조절해가지고 작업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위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거 플라스틱으로 해서, 아, 플라스틱이 아닌 피브이씨, 이제 피브이씨 배관으로 다 넣어줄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잠깐만요. 원래 배관이 여기까지만 올라와 있었는데 이 끝까지 다 올려드리려고 이, 이 주변을 좀 이제 거친 부분 여기를 좀 정리해서 이 배관이 들어갈 수 있게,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꽂아버릴 거예요. 예, 망치로 통통통통 치면 쏙쏙쏙쏙쏙 들어가요. 자, 일단은 예, 이 위에서부터 배관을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이거 백 밀리미터짜리 하나 껴놨어요. 이제 껴놨고 이제 아래 내려가서 예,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길이는 나중에 맞추면 돼요. 길이는. 자, 이제 재단을 해가지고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도 지금 점심시간 근처인데 이제 식사하고 오셨나봐요. 저는 오늘 일을 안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예, 식사하러 가셨던 모양이에요. 다시 오셨고, 자, 이제부터 연결만 하면 저희 끝납니다. 이제 위에는 길이 조정은 나중에 하고 일단 아래에서부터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작업은 다 해드렸습니다. 연결해드렸고, 예, 전부 다, 다 하수구 연결해놨어요. 다 조여드리고 길이도. 자, 이제 위로 올라가서, 예, 바닥으로 대고 이제 아까 올라왔던 그 변기 배관, 예, 수평으로 잘라가지고 변기만 올려드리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끝냈습니다. 백시멘트도 다 넣어드렸고 변기도 올려드렸고, 예, 위에서 물 내렸을 때 아랫집에 이상 없는 것도 확인했고, 어, 계속 좀 더 내려보고, 예, 이상 없는 거 많이 내렸을 때도 이상 없으면은 예, 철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현장, 어, 이렇게 길게 잘라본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 주철관. 근데, 어, 주철관 뺄 때 상당히 긴장했어요. 혹시나 확 떨어져 가지고 또 저거 될까봐, 예, 다칠까봐. 근데 뭐, 어, 그렇게까지는 아니었고 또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했네요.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